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연세대학교 백양로입니다. 채플에 참석했습니다. 어떤 학생이 질문을 했죠. 모든 인류가 죄인인데 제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면은 죄가 n분의 1만 사하는 겁니까? 아니면 모든 인류의 죄가 사하는 겁니까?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상당히 깊은 고민과 고뇌가 들어있는 질문이고, 질문을 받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황당하고 좀 도발적인 질문이죠. 그런데 이 죄란 것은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살면서 짓는 이 죄, 살면서 짓는 이 죄, 자범죄라고 하죠. 이것이 굉장히 큰 죄죠. 그죠? 크게는 살인죄부터 뭐 여러 가지 죄가 많지 않습니까? 자, 이 죄를 생각할 때는 두 가지 관점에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죠. 그리고 엿새 날에 우리 사람을 창조하셨죠. 그리고 사람 중에서 선인인 아담을 지으시고 또 하와를 지으시고 그들이 살 수 있는 에덴이라는 동산의 공간을 만드시고 거기서 영원히 영원히 에덴을 잘 지키고 경작하고 다스리면서 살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단이 뱀으로 분장한 사단이 이 하와에게 접근을 해서 유혹을 했죠. 그래서 한 가지 금지된 그 선악과를 따먹고 마는 그러한 그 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에덴에서 추방되죠. 그리고 땅에서 종신토록 땀 흘려 일을 해야 먹고 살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축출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아담 이후에 그 태어나는 그 사람은 모두가 죄인이죠. 그래서 아담의 아들인 가인과 아벨의 살육 형제 살인 사건이 바로 시작되는 겁니다. 자, 아담 이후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이 죄인은 언젠가 도래할 신천신지, 그 새로운 새하늘과 새 땅, 그 천국에 들어가는 비자를 발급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 사람들을 이대로 두셔서는 안 되겠기에 또 많은 세월 동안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징계와 또 여러 가지 권면을 했습니다마는 완악한 사람들이 말을 듣지 않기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하나님 중에서 한 분이신 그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오셨죠. 그분이 예수님 아닙니까? 오셔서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고 자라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천하시고 다시 너희를 데리러 오마고 하신 그 재림의 시기가 지금 째각째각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들에게 가장 큰 죄는 이 사실을 모르는 죄입니다.
그래서 이 죄를 벗어나는, 이 죄에서 사함받는 그 단 하나의 방법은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 사람들에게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묻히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재림하신다는 이 사실을 믿는, 이 사실을 시인하고 입으로 고백하는 그 사람에게 구원을 주십니다. 그 사람에게 죄인의 신분에서 완전히 죄를 사면해 주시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그 비자를 발급해 주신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살면서 이 짓는 죄, 뭐 살인죄, 협박죄, 공갈죄, 뭐 간음죄, 또 뭐 상대를 미워한 죄, 또 해코지한 죄, 죄 무지무지하게 많습니다. 또 드러나지 않지만 이 마음으로 지은 죄 얼마나 많습니다. 그럼 이 죄는 어떻게 하라고요? 이 죄는 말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그것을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시인하고 입으로 믿어 고백하는 그 행위로 완전히 죄를 사함받잖아요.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이 모든 죄 있잖아요. 우리가 살면서 그 저지르는 모든 죄는 이거는 정말 은혜로 구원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 노력도 하지 않아도 됩니까? 아니죠. 이 세상에서는 법이 있고 우리가 사는 사회에서는 질서가 있고 관습이 있고 윤리가 있고 도덕이 있고 또 살면서 느끼는 여러 가지 감정들이 있잖아요. 이것으로 인해서 서로가 서로가 다듬어져 가는 겁니다. 그래서 권면하기도 하고 또 제가 잘못했으면 질책도 당연히 받아야 되고요. 여러분, 죄사함 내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은 가장 큰 용서는 제가 자기가 지은 죄를 그 피해자로부터 바로 공격을 받거나 그 피해자로부터 그 어루만짐을 당하는 거, 피하는 게 아니고 그것이 그 속죄하는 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속죄거든요. 우리가 고백하고 회개한다고 하지만은 내가 잘못을 저질렀으면 나의 잘못으로 인해서 피해받은 그 사람에게 사과하고 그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고 또 제가 잘못한 게 있으면 그 사람에게 충분하게 배상하는 그것이 바로 속죄의 길입니다. 그래서 고대 유대인들 세상에서는 5대 제사 중에서도 속건제, 속죄제, 화목제 이렇게 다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생각할 때 죄인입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저는 죄인입니다. 그 죄가 과연 무슨 죄냐? 가장 큰 죄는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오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고 그리스도이고 그분이 우리 사람들에게 고난받으시고 가장 그 악랄한 죄인들이 그 달려서 죽어야 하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당하셨고 그리고 무덤에 묻히시고 무덤에 묻히셨지만은 다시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보이시고 하늘로 올라가시고 다시 데리러 오마고 하신 그 사실을 믿어서 시인하는 그것이 바로 죄를 사함받는 겁니다. 저는 사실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지만은 지금 나가면서도 죄를 바로 지을 수가 있거든요.
바로 지을 수가 있어요. 저기 오토바이가 연기를 뿜으면 아이 하고 짜증을 낼 수도 있어요. 이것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결례이고 그 죄를 짓는 거 아닙니까? 이런 죄 하나하나 어떻게 구속받는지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믿고 그분이 고초를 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것을 믿고, 그리고 무덤에 묻히신 것을 믿고, 거기서 부활하신 것을 믿고, 그리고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다니사 승천하신 것을 믿고, 그리고 다시 하늘에 예배할 처소를 만드시고 너희를 데리러 오신다고 하시는 그 말씀을 믿고, 그날이 언제 올지는 모르지만은 내일 오더라도 100년 뒤에 올 걸 같이 기다리고 할 일 다 하고 이 말입니다. 가장의 역할, 자녀의 역할, 아내의 역할, 뭐 부모의 역할, 사회 구성원의 역할을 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재림 사상이 굉장히 이 세상을 덮을 때는 사람들이 전부 무기한 거예요. 무기력한 거예요. 내일 말세인데 뭘 모를 씹느냐고, 있는 거 다 먹자고, 그래 다 때려먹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일하지 않는 자 먹지도 말라는 얘기가 그래서 나온 겁니다. 여러분, 종말 종말 하면은 우리는 슬픈 그 관점으로 생각하는데, 사실 종말은요, 이 세상 슬픔을 잊어버리고 영원한 그 기쁨의 세상으로 들어가는 그 순간을 종말이라고 합니다. 그건 언제 오느냐? 아무도 모른다. 아버지께서 정하시는 겁니다. 그날까지 우리는 열심히 살아야 되는 겁니다. 이 사회를 닦고 유지하고 이 사회를 더 나은 사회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는 겁니다. 붉은 사상, 정말 악의 사상에 이 세상을 넘겨주지 말고, 정말 그 갈라디아서 5장 1절에서 말씀하신 이 자유로운 사상, 세상, 자유로운 세상에서 우리가 창의력을 발휘하고, 자유로운 세상은 우리에게 경제이고 돈이고 미래이고 희망이거든요. 이런 세상을 잘 발전시켜 나가는 노력을 하루하루 해야 되는 겁니다. 포기하지 말고요. 밉다고 에이 될 대로 되지 아닙니다. 오는 4월 10일 날 지금 약 한 30일 좀 남았나요? 우리 국회의원 선거를 뽑는 선거가 있습니다. 5년 전에 얼마나 우리가 많은 고생을 했습니까? 예배당 문을 닫고 예배 못 드리게 하고, 예배 드리는 것이 무슨 죄인처럼 그렇게 여겼던 그 시절이 바로 어제 그저께인데, 바로 그러한 법을 만드는 사람들을 뽑는 선거가 4월 10일입니다. 여러분, 올바른 세상 만들어서요, 저와 여러분과 우리 후손과 이웃들이 마음껏 자유롭게 살면서 창의력을 발휘하고, 그리고 내가 하는 행동이 이 사회와 이웃을 위해서 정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이 국가를 위해서 큰 도움이 되는 그러한 하나하나의 밑거름이 되는 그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